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지수가 조금 지금 오후장 들면서도 뭐 하락을 조금씩 늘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코스피가 십일 포인트 하락을 해서 이천오백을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사실 이제 지수 관련 부분에서 뭐 반도체 쪽, 삼성전자도 현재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일 점 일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지금 뭐 자동차 쪽 현대차도 그렇고, 또 이차전지 쪽 뭐 엘지에너지라든지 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지금 지수 관련주들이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제 그 부분에서는 지금 연기금이 이제 매도가 좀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고요. 금융투자 쪽은 그나마 지금 매도가 크지는 않아요. 그죠? 금융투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지금 바이오 부분에 셀트리온이 이제 모처럼 하락을 좀 크게 하네. 그죠? 팔 일 연속 상승하다가 이놈들이 이번 주에 이제 신용, 개인 신용 딱 스팸으로 막아놓고, 그죠? 오늘 그나마 못 움직이다가 오늘 한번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액션없게 봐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간망 아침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 풀리면 뭐 또, 음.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지금 보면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이 어제 이제 에, 중국 악재로 하락을 했었지만 오늘 조금 자림을 잡는 그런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교체를 못한. 근데 이제 시장에 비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모습. 반대로 어제는 이제 시장에 비해서 또 좋지 못한 그런 또 모습이었으니까, 이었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여전히 지수가 이제 조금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개별 뭡니까? 종목들의 움직임이, 그죠? 조금 나타나고 있다. 뭐 바이오든 또 이런 뭐 오늘은 자동차 부품 쪽도 마찬가지고 낙폭과대 부분에서, 그죠? 그런 부분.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이고 하니까 모든 자리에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무리할 필요 없고, 그죠? 조금 지켜보는 그런 장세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이제 지수부터 한번 살짝 보면요. 음, 자, 지수가, 지수가, 어우, 카카오, 카카오는 뭐 오늘 오만 원 밑에서만 그냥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오늘은, 자, 지수가 지금 이제 어제 살짝 음봉을 내고 오늘은 조금 이제 이백일을 깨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래서, 에, 물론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이 휴장이었고, 지금 이제 오늘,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반장이죠. 그죠? 반장. 그래서 지금 이제 일본은 영 점 구 상승이고, 나스닥 선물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 시장은 지금 수급에 의해서 외국인들 매도 부분에 또 기관들의 뭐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런데 프로그램이 아침보다는 뭐 조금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긴 하지만, 좀 수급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지수 부분에서는 만약에 지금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십 일과 주가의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정은 좀 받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그죠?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은 지금 이탈하지 않으니까 박스권 하단은 이십 일도 올라가고 있고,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마찬가지.
그죠? 하이닉스도. 하이닉스 이십을 약간 타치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반도체 주식들이 또 시가총액 일, 이, 삼, 엘지에너지 솔루션 한번 볼게요. 엘지에너지 솔루션 좀 밀리고 있잖아요. 그죠? 엘지. 엘지에너지. 자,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지금 뭐 소폭, 그죠? 하락세를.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어, 이 차 전지 쪽은 뭐 엘지에너지든 또 삼성 에스디아이든 뭐, 어? 엘지화학이든 이쪽은 이제 바닥권 부분이고, 또 코스닥의 어쨌든 에코프로든 에코프로 비엠이든 뭐 또 코스모신 이런 이제 바닥 부근이거든요. 그죠? 바닥 부근. 그런 부분에서는 뭐 여전히 좀 기간 조정이 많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서 오늘은 이제 자동차 부품 주식 바닥권에, 물론 제가 이번 주 초에 화신을 이제 바닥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화신보다도 요 성우하이텍, 과거에 한번 성우하이텍으로 단기에 시세를 또 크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보이고요. 그래서 어 일단 요 자동차 이제 공공공오 오늘 이쪽에 지금 보면 자동차 기아차도 그렇고 공공오구삼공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 가대에 이제 자동차 부품들이 조금 올라오는데 그거 성우하이텍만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다 마찬가지로 조정이야. 그죠? 자, 이제 카카오. 자, 카카오도 오늘 뭐 어쨌든 지금 어제 오늘 이틀 음봉이잖아. 근데 카카오는 그나마 지금 시장에 비해서는 뭐 이렇게 나쁘진 않아. 그죠? 어제는 보합으로 끝나고. 그러니까 카카오도 사실은 이게 에, 수요일 날 이게 강하게 지수 빠지는데 올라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카카오는 오만 한 사만 구천 원까지 빠지면 참 좋기는 합니다. 카카오. 그죠? 그래서 음, 일단 오늘은 전반적으로 손대지 마시고 음, 지켜보세요. 음, 시장. 아시겠죠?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요. 또 미국이 이제 휴장 이후에, 그죠? 다음 주에 또 미국 시장이 또 조금 봐야 되겠죠. 그죠? 우리도 이제 단기적으로 좀 오르기도 했으니까요. 한테 뭐 시한 뜻이야. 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사실은 오늘 지금 장대 음봉이긴 해요. 근데 거래는 게 뭐 크진 않습니다. 거래가요. 과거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보면 이제 거래가 큰데, 뭐 지금 사실 단기에 지금 이십 일과 주가 이게 너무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에, 요 정도 부근, 예를 들어서 뭐 십육만 칠천 원까지 찍고 올라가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 뭐냐면 십팔만 원대 고점의 물량 소화를 지금 미리 시키고 있다. 근데 오늘도 지금 창구 쪽을 가만히 보면은 지금 뭐 이쪽 누굽니까? 유비에스, 어제 팔았던 유비에스, 그죠? 그 삼성도 일부 아까 나왔었고, 그 이제 또 퉁퉁 좀 밀 때는 이제 지수가 좀 밀리는 과정에서 신한 창고 쪽에서 프롬이 나오고 있고, 그것도 더욱이 대신 뭐 이런 애들 좀 이상한 데서 끌고 오고 있어요. 자사주가 오늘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 부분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월요일에 그런 말씀 드렸지만 에, 사실 월요일 이번 주는 조정을 받아야지 맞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번 주에 오른 걸 지금 다 반납한 거니까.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월요일 날 에, 스팸 과다로 어, 개인들의 신용을 차단시켰는데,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좀 올랐었거든요. 월화, 어, 월, 뭐, 화, 화, 수, 목, 그죠? 그리고 오늘 이제 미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의도성이 다분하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매수도 하지 마시고, 그냥 스탠바이 하시고, 다음 주에, 그러니까 지금 이거 괜히 얘를 뭐, 이게 쏘는데 말로 밑에 받쳐줍니까? 그죠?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하면 되니까. 근데 이십 일 이제 오히려 이제 주-, 어, 이격을 잘 좁혔으니까. 그래서 오늘 좀 바람이 있다면 꼬리를 조금 달면서 마무리 시키면 더 좋지 않겠나. 아직도 자사주가 팔만 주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야 그냥 다 했으니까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뭐, 어, 오늘 뭐 다 이차전지 쪽도 다 조정 그냥 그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죠? 위치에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반도체 소부장에서는 한미반도체. 자, 일단 이십 일 살리죠. 그러니까 이십 일을 깨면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드린 것처럼 비중만 좀 줄여라. 어차피 요것도 내년도 또 주도주니까, 그죠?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자, 하나마이크론 이십 일을 이탈했지만, 제가 말하고 있어요. 이거 이십 일 이탈했지만 얘를 기준으로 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저번에 수요일 날 시초가 이만 팔천오백 원을, 그러니까 이만 팔천오백 원을 깨면은, 깨면은 비중을 줄여라. 조금 줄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뭐 다 똑같아요. 그죠? 뭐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두산, 이런 것도 아직 뭐 한참 위에 있으니까 지금 두산테스나, 또 유진테크, 뭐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비슷한 그런 맥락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제약바이오 부분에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그죠? 야, 알테오젠은 뭐 멋있죠? 그죠? 꼬리를 쫙 달면서 그래도 별로 없으면서. 그래서 알테오젠, 오늘은 뭐 금요일이고 하니까 오늘 그냥 보유 and 관망, 그죠? 금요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최근 이제 이쪽 알테오젠과 비슷하게 에이비엘. 자, 에이비엘 같은 경우에도 에이비엘 바이오. 자, 에이비엘 바이오도 지금 이제 최근에 양봉을 내다가 오늘 약간, 그러니까 이 전고점 보고서 지금 조정받는데 거래 많지 않죠. 거래를 완전히 줄이잖아요. 이렇게 봐. 그죠? 거래를 완전히 줄이잖아요. 그럼 여기 뭐 다음 주에 좀 쉬어오다 하더라도 결국 이제 이만 원을 돌파해 나가는 그런 모습에서 오늘은 금요일만 아니면 매수를 해보고 싶지만 금요일이니까 참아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은 뭐 두 개 정도만 보고요. 보고. 그리고 이제 오늘 자동차 부품 쪽에서 이제 보면은 그 화신, 화신, 그죠? 바닥이라고 그랬죠. 따박따박 지금 올립니다. 근데 화신도 좋지만은 지금 제가 쭉 보니까 그 화신은 좀 단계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은 이제 항상 좀 늦게 출발했어, 그죠? 자, 요거는 이제 바닥에서 들고 지금 요거는 세우, 이제 세우잖아요, 이제 세우고 오늘 살짝 거래가 많지는 않아요. 성우하이텍 요런 정도는 뭐 조금 매수를 해서 물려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개별 제가 세력 주가로 말씀드리고 체시스 요걸 매도를 했, 했습니다, 그죠? 자, 체시스 요런 쪽은 이제 매도를 했는데 이것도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자, 요거와 같이 이제 전진바이오, 전진바이오 팜, 그죠? 전진바이오가 오늘도 보면은 지금 이제, 예, 자, 여기서 한번 급락을 시켜버렸고, 그죠? 또 따벅따벅 올리고 또 급락, 또 따벅 올리고, 그래서 음, 요 팔천 원 전후에서 세워놓고 있으면 얘를 한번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지수도 좀 뭐 약간 조정을 받고요. 또 이번 주 지수도 좀 올라왔고, 그죠? 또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낙폭 가다에 있는 종목들이 조금, 특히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빠져서 좀 올라와 주는 그런, 그리고 일부 이제 뭐 로봇, 두산, 그죠? 로보틱스라든지 뭐 그런 쪽들, 그 외에는 뭐 크게 좀 움직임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그냥 현금 보유 다음 주를 기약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볼게요. 조금 더. 근데 이제 이쪽에 지금 체시스 이런 것들 말고 지금 오늘 보면은 이제 로봇 부분에서는 최근에 보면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얘가 지금, 음? 대표를 한번 볼게요. 얘가 지금 요즘에 계속 올라가요. 연기금이 뭐 계속 사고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에스피지 로봇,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그죠? 얘도 이제 모습 좀 괜찮죠. 오늘 이제 좀 강한 게 누구냐면 에브리봇. 저번에 우리가 한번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 중에도 하나이기도 한데, 에브리봇 같은 경우 장중 한번 확 갔다가 나왔어요. 이런 것도 이제 장중 고점에 조금 매도를 하는 그런 뭐 전략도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그리고는 이제 요게 이제 오늘 보면 이제 엘에스전선 아시죠? 오늘 엘에스그룹도 좀 괜찮아요. 엘에스전선. 이것도 이제 단골 종목이긴 하죠. 전선아시아. 이것도 이제 바닥에서 뭐, 요것도 이제 그냥 보세요. 주가 들어놓고 이렇게 세우는 과정에서 어제 오늘도 지금 좋은 흐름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고점을 살짝 돌파를 또, 어, 시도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자, 오늘 셀트가 조금 하락폭이 큰데 요거는 의도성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원래 오르지 않았어야 되는데 월화 이번 주에 옆으로 세웠어야 되는데 차트 한번 더 볼게요. 셀트. 이번 주에 세웠어야 되는데, 그죠? 이번 주에 올라서 이놈들이 의도적으로 지금 개인 물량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그죠? 오늘 급방 한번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자사주가 한 몇 개 남았나 볼까요? 음, 자사주가 있으니까 뭐 뒤에 좀 꼬리만 달아주면, 그죠? 음, 자, 잠시만요.
지금 타다주가 육, 팔만이 남았네요. 그죠? 막판에 조금 꼬리 좀 달아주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일곱 시 또 쉘터 시간에 그렇게 뵙도록 합니다.